어, 여러분, 먹고 살기의 어려움이죠. <laughs> 구십 년생으로서 먹고 사는 게 걱정이 되고, 이 먹고 사는 것은 그냥 단순히 내가 어떻게 살 것이냐의 차원이 아닌 것 같아요. 그 요새 그레타 툰베리라고 하는 생태 환경 운동 하시는 그 십육 세 청소년이 유엔 총회에 가서 어, 기후위기에 대응하라라고 각 정부 수장들에게 일침을 놓았는데, 그 연설을 했는데 그게 굉장히 큰 화제가 됐었죠. 어, 그레타 툰베리가 배를 타고 태양광 요트를 타고 비행기 타면 한나절이면 갈 뉴욕을 십오 일 동안 항해해서 갔어요. 항공기에서 나오는 온실가스를 줄여야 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또 내기 위해서, 그만큼 심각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먹고 삶의 문제죠. 이게 인류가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팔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팔 년 동안 뭐라도 해서 그 시기를 더 계속 조금씩 늦춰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대로 온실가스를 배출하면 우리는 팔 년 뒤, 뒤에 굉장히 많은 기후위기의 변화들을 목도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건 날씨가 덥다 이게 아니라 지금도 태풍이 오고 가을 태풍이 오는데 더 큰 태풍이 올 거고 더 큰 산불이 날 거고 더 큰 홍수가 날 거고 연안 지역들 제주, 부산, 인천, 어, 해수면이 올라가서 잠기는 지역들이 생길 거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많은 종들이 멸종될 거고 죽는 사람들도 많아질 거고 할 텐데 이제 그렇지 않아야 된다, 이런 것들도 고민이고요. 또 그래, 그런 맥락으로 맨날 쌓여지고 있는 아파트들 보고 있으면 하, 저 삼십 년 뒤에 어떻게 할까? 다 들어가서 우리 세대는 살지도 못할 텐데 그냥 아무도 안 사는 아파트를 어떻게 유지하지? 저 나중에 어떻게 다 부시지? <laughs> 이런 생각. 그 돈은 또 어디서 나지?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할머니가 될 때까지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비혼주의자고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는데 그때 나는 누구에게 의지해서 살 수 있을까? 한국 사회가 그만큼 안전하고 건강한 복지 안전망 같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기본소득주의자입니다. 국가에서 누구나 나이에 상관없이 어떠한 요건도 없이 돈을 줘야 된다. 한 달에 그 최저소득을, 그러니까 생계가 유지 가능할 만큼의 돈을 줘야 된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정치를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하... 직장을 다니는 여-, 여성들이 사실 회사 내에, 어, 성차별에 문제 제기하기 쉽지가 않죠. 제가 얼마 전에 한 방송사에서 회식을 같이 갔어요. 그 프로그램을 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근데 그때 같이 가셨던 분 중에 가장 최고 연장자이신 분이 한 육십 대 정도 되는 분이 계셨는데 회식 자리를 두 번 옮겼는데 두 번 다 저를 그분 옆에 앉히는 거예요. 저는 대학을 안 갔으니까 막 교수님한테 그런 거 많이 다 시킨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지만 그런 거 처음이어가지고 처음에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젊은 사람 옆에 앉으니까 좋네 허허허 하면서 웃는데 그때 이렇게 보니까 또 젊은 여성이 지금 좀 반대쪽에 앉아있더라고요. 제가 아, 이게 말로만 듣던 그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 회식 자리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장자연 사건, 그 윤지호 돈 노리고 증언한 거다. 그 변호사분들도 많았는데 그 다음에 뭐 안희정 사건 피해자 그거 꽃뱀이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암담하고 참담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어디 가면 꼴페미 소리 듣고 음? 페미나치, 페미대장, 워마드 뭐 이런 소리 듣는 사람인데 <laughs> 저한테도 그럴 정도면 굉장히 많은 여성들이 일반 직장에서는 많은 차별을 당하겠다, 많이 답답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실적인 해결 방안을 말씀하셨으니까요. 일단 직장 내에 비슷한 생각을 하는 여성분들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혼자 싸우거나 말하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어, 여러 명이 함께 이야기를 하면 그것이 뭐 싸우거나 하진 않더라도 뭐 문서를 만들거나 그래서 뭐, 어, 요구를 하거나 이런 건 이렇게 이렇게 고쳐줬으면 좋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거나 하는 것이 직장 내에 조금 더 다른 해결 방안이 아닐까 싶고요. 근데 그게 그걸 하라고 저도 권고하거나 요구하고 싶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직장에서는 정말 그것이 해고의 문제로 연결되는 곳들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그런 상황이 펼쳐졌을 때 싸우는 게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많은 고통을 감수하거나 감내해야 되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만약에 본인이 그 선택을 하시게 된다면 여러 시민단체, 특히 여성단체들이 여러분을 지원하고 도와줄 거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녹색당 안에서 이공이공 여성 출마 프로젝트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어, 이천이십 년에 더 많은 여성들이 출마를 할 수 있도록 어, 뭐 정책부터 캠페인 기획까지, 어, 그다음 모금까지 모두 다가 돕는 프로그램인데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꼭 정치에 출마하지 않더라도 내가 리더로서 혹은 내가 말을 할 수 있는 존재로서 어, 자리 역할 맺힘할 수 있도록 앞에 나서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앞에 나서고 또 판을 짜고 기획을 하고 더 많은 여성들이 같이 용기를 낼 수 있도록 독려하고 서로 교육하고 실천하고 하는 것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정말 성평등한 정당에 투표하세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시민단체에 투표하세요. 여성신문 티비를 구독하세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요새 힘들어요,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힘들고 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뭐, 뭐, 뭐다? 존버하자. 어, 존버하여 우리 시대가 올 때까지를 기다리고 또 참으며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 힘드니까 어, 일단 힘든 건 디폴트 값으로 해요. 그리고 어쩌겠어요. 이, 이런 시대에 태어났는 걸. 그러니까 그 뒤에 올 새 시대들은, 세대들은 조금 더 편안히 살 수 있도록 우리 존버합시다.